이거 좋은데?
아, 형! 아니, 일반인 상대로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나도 먹고 살아야지.
오늘은 자, 여러분, 저희가 오랜만에, 또 항상 오랜만에 더 오랜만에 이렇게 야구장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컴투스와 함께하는 야신야덕! 컴투스 프로야구 22와 오늘 함께 이렇게 또 컨텐츠 촬영을 하게 됐는데, 오늘 어떤 영상을 찍을 건지 또 간단하게 말씀드려야 하지 않습니까?
네. 네.
우리 채널에서 가장 열렬한 환호와 조회수 생성기, 이분을 모신 이유는 제가 요새 또 그 현역들이랑 대결을 되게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쵸.
그래서 오늘 이분의 150km 구위의 공을 또 배우고 대결도 한번 해보고 박소리도 한번 내보고.
네. 좋네요. 오케이.
예. 네, 나와주세요.
금의한양인데 거의 뭐 금의한양.
아, 안녕하세요. 아, 어떻게 요새 좀 잘 지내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뭐 똑같이 지냈는데 거의 사골이죠 뭐.
예. <laughs> 아, 무슨 사고예요.
이제 더 이상 뭐 너무 우려먹어서 우려먹을 게 없는데 또 이렇게 초대를 해주셔서 오늘 또 촬영을 나오게 됐습니다.
아, 네네. 그 질문이 있는데, 긁히는 날에는 류현진보다 좋은 150km 이상의 구위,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본인은 진짜.
아, 근데 긁히는 날이 많이 없었는데 좀 긁히면은 못 건드렸지.
와, 예. 아, 진짜. 근데 오늘 또 우리가 또 이게 대결도 대결이지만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아, 컴투스 프로야구와 함께하는 V22에서 준비한 영상을 간단하게 보일 건데, 이 영상은 근데 이 선수에 대해서 저는 형이랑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었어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케이.
그깟 공놀이가 뭐라고 울고 불고 별이 날리고. 그래, 그깟 공놀이 할 거면 제대로 놀아보자.
세상에 없던 야구 컴투스 프로야구 V22.
어떻습니까, 형? 이거 봤는데
이거 완전 실제 사람 아니야?
뭔가 헷갈리죠?
나 헷갈리다.
이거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많이 헷갈리네.
어쨌든 최동원 선수 하면은 우리나라를 정말 대표하는 전설적인 레전드 투수잖아요.
그치.
이 선수에 대해서 좀 투수로서 어떻게 생각해요?
그치. 나는 같이 했지.
아,
나는 내가 신인 들어갔을 때 최동원 그때 감독님이었지.
코치님 어떠신 분이에요?
아, 정말 야구에 대한 열정과 이 승부욕. 그러니까 항상 이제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야구 쉽지 않다 라는 말을 항상 했어. 그러니까 이 되게 야구에 대한 열정 이런 게 장난 아니야, 정말로. 되게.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또 저희가 뭐 토크도 토크인데 중요한 거는 또 이제 우리가 또 마운드에서 형의 공을 또 봐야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긁히는 날에는 류현진! <laughs> 아, 150km를 던졌다 150km의 구위를 갖고 있는 김혁민 선수의 강속구를 한번 또 배우고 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 요새 좀 눈여겨보는 150km 이상을 던지는 우완 투수 중에
그래. 뭐 김원중 뭐 이런 친구들, 롯데 이런 친구들, 와, 참 상당하지.
<laughs> 그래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누굽니까?
오, 멋있어.
아니, 그럼 뭐 머리라도 기르고 그러는데, <laughs> 어?
그깟 붉은 얼굴이 뭐라고.
와.
야, 상대 타자 얼굴 하얗게 질려있는 거 못 봤지?
아, 잘생겼어.
모자 좀 작다. 멋있어.
그깟 공놀이 뜨겁게 던져주마.
오.
세상에 없던 야구의 등장, 컴투스 프로야구 V22.
좋네. 아니, 이거 진짜로 이거는 실제 사람이 던지는 것 같다, 그냥.
네, 이게 360도 페이스 스캔이랑 모션 캡처까지 싹 해가지고 나온 거라고 해가지고 진짜 실제 같다고 하더라고요.
아, 똑같네, 지금.
와. 네.
이거는 근데 실전 해봐야 돼.
김원중 선수 지금 폼을 봤잖아요. 이 폼의 좀 특징?
그치?
김원중 선수의.
아, 근데 대부분이 프로에서 이제 140 이상을 던지는 친구들을 보면은 이 하체란 이런 회전을 잘 써, 이용을 해.
네. 하체를 잘 쓴다.
그렇지.
만난 적 있나요, 혹시?
아, 옛날에 커피 한 잔 먹은 것 같은데 얘인가 아닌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잠실에서 한번 봤던 것 같아.
진짜요? <laughs> 그러면은 지금부터 실제 150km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지금 110 나온다니까.
<laughs> 지금 많이 떨어져도 괜찮습니다.
오케이. 떨어졌어, 어차피. <laughs> 그래서 올라갈 게 없어, 더 이상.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됐어.
아. 근데 진짜 이 공의 무게가 속도보다 그 구위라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속도가 아니라 구위. 그래서 지금도 슬슬 뿌린데도 그 공의 무게가 느껴지는 거예요.
전력이야. <laughs> 미안한데. 오케이!
여러분, 야신야덕의 열정이 이렇습니다. 비가 내리는 이 상황에서도 비를 마시면서
아, 다시는 나오기 싫다. <laughs>
여러분들한테 150km의 강속구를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는 비를 맞으면서 야구를 합니다, 여러분. 자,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오, 형!
아, 나이스 볼이다.
140 나오겠는데?
안 나와.
<laughs> 아니, 구위가 159인데?
자, 안 나온다고, 지금. 김혁민! 헤이! 여기, 여기, 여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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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근데 와, 파워가. 형, 그래도 아까 저희가 전설적인 투수 얘기도 했으니까 최동원 선수를 한번 따라해 주셔서 스트라이크 가능한가요?
최동원 감독님?
네.
오케이.
아, 이거 투표 한번 봐줍시다.
어차피.
누가 더 비슷한지, 최동원 감독님이랑.
아, 어떻게 했더라, 최동원 감독님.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똑같이 하고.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형, 그 볼은 제대로 던져야죠.
오.
<laughs> 볼은 빙빙 볼 나오면 어떡해요.
아니, 하나 해봤어, 일단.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나 더, 오케이, 오케이.
네. 그 최동원 선수 이렇게 와인드업 하지 않나?
하나 더, 하나 더.
오.
에이!
오.
에이!
아니, 점점 비슷해지네.
오케이, 너 한번 던져봐, 이제.
형, 저는 옛날에 그 박동원이라고 불렀었어요.
<laughs> 야야야야. 이거 너무 생짠 느낌 나는데?
아, 좋아요. 아, 형, 뭐가 생짜요?
내가 내 품을 못 봤는데 내가 좀 더 나은 것 같아.
<laughs> 형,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선택에 하는 <laughs>
어. 아, 그래? 네 채널이니까 당연히 너 좋다고 하겠지. 네 채널이니까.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진짜 제대로.
오. 에이! 자, 이건 괜찮았다, 지금 거.
<laughs>
에이! 에이!
그럼 형, 이제 형이 또 워낙 fireballer 투수였고 강속구를 던지기 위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꿀팁.
그치. 꿀팁. 근데 이건 어떻게 보면은 그냥 바로 얘기해줘서 하기가 힘들어. 본인이 직접 던져보고 느껴야만이 자기 본인께 되는 건데, 일단은 설명은 내가 한번 해줘볼게.
네.
대부분 보면은 투수들이 그냥 이렇게 해서 손으로만 이렇게 딱 던지고 말아.
아,
이렇게 팔로만.
아, 팔로만.
프로 이런 야구 같은 거 보면은 그러니까 힘을 모아서 이제 끌고 나가서 이제 여기서 이제 이 회전으로 한 번에 이런 식으로 던져주는 게 좀 팁이긴 한데, 근데 다 안 중요한 건 없어.
아, 아,
먼저 공은 손으로 던지기 때문에 손이 먼저 회전을 해주는 게 맞아.
네.
근데 거기에서 이제 하체까지 같이 들어가주면 그게 이제 힘이 더 배가 된다는 거지.
아, 써주냐, 못 써주냐.
그게.
그럼 그 폼으로 한 개만 딱 보고 바로 가.
아, 나 어깨 좀 안 좋은데?
<laughs> 150km 나와야 돼요.
알았어. 오케이. 지금! 헤이! 오! 오! 오!
이거는 한 130 정도 나오겠네. <laughs>
지금 좋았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잠깐 기다려보세요.
어디가?
아, 아니, 빵마야.
비 와!
아, 여러분, 저희가 마지막 대결 시간입니다. 제가 형이랑 그냥 대결하면 사실 이거 게임 당연히 제가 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미션 하나 줄 겁니다. 아까 봤던 영상 김현준 선수 빼고 3명의 투수 영상을 보여줄 거예요. 형이 그 투수의 폼을 카피를 해서 저랑 상대해야 돼요.
셋 중에 한 명을 골라서, 야, 오케이, 한번 일단 볼게.
네네. 알겠습니다.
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깟 공놀이 잔인하게 이겨주마.
그깟 공놀이 멘탈로 이겨주마.
그깟 공놀이 빠른 진행으로 끝내주마.
세상에 없던 야구의 등장, 컴투스 프로야구 V22.
정했어, 나. 미안한데 이영하 거 한 번만 더 보여줘. <laughs> 이영하 거. 이 손, 이 모양이.
여기 뒤로 빼는 거.
그렇지, 그렇지. 그 모양이 나도 약간 나도 이런 거거든.
따라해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이거 맞잖아. 다른 거 필요 없어. 이거 보라고, 이거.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콜.
그리고 저게 보통 가로로 이렇게 게임 하잖아요.
그치, 그치.
근데 저거는 좀 현실성이 투수 딱 공 던지는 그런 느낌을 살리려고 세로 게임도 가능하대요.
잘 만들었네.
해본 적 있어요?
아, 예전에 다른 게임은 해봤었지.
아, 야구 게임.
야구 게임은 했는데 이거는 아직 안 해봤지.
아, 한번 해봐야겠네, 이제.
해봐야지. 내가 캐릭터가 있으면 하는데.
오케이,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갑니다.
그래, 가보자.
형, 저 진짜 조집니다.
조져. 오케이.
형 너무 배팅 못 하시면 어떡해요.
아, 야구 좀 했냐? 너 그때랑 또 다르다.
아, 그때랑 형 볼이 달라, 지금.
아니, 야, 이영하 골 하라며. 아니, 갔는데 뭐 힘을 못 쓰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타임. PD님한테 한번 제가 넘겨보겠습니다. 왜냐면은 일반인도 과연 이 150km 던졌던 프로의 구위가 어느 정도 느껴봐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우리 야구를 좋아하시는 PD님한테 한번 배팅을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쳐주세요.
자기소개, 자기소개. 야구 경력이랑.
제 영상이 있거든요. 그 야신야덕 영상에 그 빡코님 공 쳤으니까 김혁민 선수 볼도 한번 쳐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근데 진짜 이게 다를 거예요. 느껴지는 게. 와, 스트라이크!
야, 지금 찢었다.
아니, 근데 저 근데 진짜로 이거 볼인 줄 알았어.
<laughs> 공이 안 떨어진다니까?
야, 나 갑자기 놀랐네.
자, 가보겠습니다. 달라요. 이게 정말 달라요.
아! 오, 구위가 좋은데?
아, 형! 아니, 일반인 상대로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야, 나도 먹고 살아야지. 어?
맞습니다. 아니, 구위가 달라졌어, 지금.
아, 이게 일반인들은 치기가 힘드네, 확실히.
구위가 달라.
형, 마지막은 최동원 선배님, 아, 최동원 감독님의 폼으로 갑시다.
오케이!
끝났어. 간단하게 소감 한마디만 하고 카메라 잡아주시죠.
아니 이게 저는 첫 번째 초구 딱 왔을 때 그게 이거는 무조건 볼이다 딱 했는데 끝에서 이렇게 확 올라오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어요. 진짜로.
알겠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한번 꼭 체험해 보시길, 제가 한번 또 모실 테니까 체험해 보시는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컴투스 프로야구 V22와 우리 혁민 형이랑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봤습니다. 좀 어떠셨나요?
원래 비가 오는 날은 나는 야구를 하질 않는데 또 컴투스 야구니까
네. 네네네. 아, 컴투스! 흥하라, 컴투스!
뭐 내 캐릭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그 컴투스 야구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또 오늘 또 재밌게 또 했지.
<laughs> 네. 네.
그래서 규식이가 더 고생을 많이 했지.
그러니까
비 오는
아닙니다, 아닙니다.
규식이는 또 어땠습니까?
날.
오랜만에 또.
또 오랜만에 또 최동원 감독님 또 그런 것도 오랜만에 또 보니까 영상 안에서는 야구를 하고 계시는 느낌이 들어서 다시 한번 좀 뭉클하더라고요. 아까 전에 동영상 보는데.
근데 이게 감독님 팬분이 워낙 많으셔서 야구 캐릭을 그래서 흉내를 낸 거지 뭐 감독님을 막 그렇게 따라한 건 아니니까 혹시 그 점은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허, 좋아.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네. 아, 그쵸, 그쵸. 알겠습니다. 또 저희가 컴투스와 함께하는 이벤트가 있는데요. 사전 예약을 해주시면 다양한 정말 푸짐한 경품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저희가 댓글이나 정보란에다가 설명을 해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사전 예약하시고 푸짐한 경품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컴투스 V22!
21!
야구, 야 빨리 게임 하러 가자. 아직 안 나왔나? 아직 안 나왔어?
이제 나와요. 아직 안 나왔어요.
아직 안 나와. 어.